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또 오네.
아이.
아, 4등까지 깨고 싶지 왜 약하신
빨리 무력해라.
누가 그의 공포와 마주하게 될지 기대되는.
5시로.
수상한 기운이 맴도는군.
아떼 일로와. 가져가.
말게. 자네 곁에서 엄호하겠네.
아 미친. 야 새끼야.
나온다.
너무하네. 아 인식 진짜 너무하네 오늘도.
수고킴.
진포.
너무한 거 아니야? 똥 빼시고.
바닥.
똥.
똥똥똥이 왔어요.
방법을 돼요.
강화쫄.
뚝배기 사라지면 하죠.
테란동사.
아니 뚝배기 살아있어요. 고!
표식자 확인하시고.
마슬림.
예 보세요.
잡았습니다. 또 나네.
시작.
진짜.
저예요 이번에. 서포터예요.
잡았습니다. 또 잡았어요.
어.
나이스.
이게 표식 생겨서
표식이 사라지기 전에 나와서 둘이었나봐.
네. 추곡할게요.
양모역 맞. 확인 저주 저주.
저주 3명 알았어.
이건 아직 아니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야.
야 이거 안
이거 끝나고 갈라 보다.
악몽인 사람이 일부러 맞아도 돼.
살짝 공대전 줄게.
봐도 되는 거예요?
이거 잡지 말자 이거. 아제나 쓰고 잡자. 그냥 저주 그냥 노딜하고 이거 아제나 쓰고 채우자.
잠깐만.
똥 빼시고.
빼고 아제나.
노딜 노딜 노딜. 오케이 이제 잡 이제 잡죠.
이야.
오케이 오케이.
빼고.
아!
아이 미친 새끼.
아 새끼.
아
이게 어떻게 미쳤나?
잡았어요.
돼지 개.
거기 힐 한번. 거기 저주 나오니까 조심.
오케이 오케이.
어.
데자뷰는 저게 없네.
터지는 거 더 나올 거고.
도발 맞아.
좀 잡아야겠다. 야 일로와.
아 그거 악몽 이제 안 맞아도 돼. 그거 안 돼. 패치했어. 그게 겹치는.
넘어가지 저거 다이아 새로
이거 끝나요. 다이아 있는데 터져요 이제.
주변 조심. 조심 이거.
아
바닥.
팔파.
파랑 여기야.
파랑 왼쪽이에요. 파랑 왼쪽이에요 지금.
빨강 여기.
오우 씨.
굿.
안.
아, Hatek 잘 빼네.
여기 힐.
너무 너무 세잖아.
피하고 한번.
말.
뭐 웬만하면 용맹 돌리는 걸로 하죠. 물량 먹고. 물량 최대한 물량 먹고. 네. 확인, 확인.
빼자 관리자.
이거 밀자, 밀자. Hatek 한번 꺼내주자 이거.
26줄이야 금방. 우리 악마 아르카나가 있다.
다음 머리 깨지면 2버블.
회복했어요.
네. 용맹 돌려주세요 계속.
봐봐요.
똥.
내가? 아, 똥.
그래서 뭐 이상한 거 쫄랐어요.
표시제 확인.
뭐시기.
좀 나.
애매하면
야, 그만 따라와.
너가 괜찮으면 해도 돼. 우린 상관없어. 너 어차피 우린 꺼내줄게.
11줄 남았어.
아. 10줄. 11시 나왔어요.
잡을까요? 11시 못 왔는데? 난가?
잡을게.
못 잡아요. 4분에 잡을게요.
돌아요, 돌아요. 이기적으로,
아,
4분에 잡을게요.
이기적으로.
이거 구슬 조심.
구슬 이기적으로 다 피할게요. 애매하면 시정.
애매하면 있죠. 공격 공격.
애시, 애시.
아, 성공이 따라오기도 하는구나.
맞아.
네, 따라오는
아, 왜 안 죽냐, 얘.
따라오는 게 하나 있어.
왜 안 죽어요. 터지긴 했는데 잡은 건가?
괜찮아, 무력, 무력.
무력화 빠졌다가 이거
지금 나왔다. 이거 피자, 피자.
아, 이거 다음에 그거 들어가야 돼요.
이거 검은색 위치별핑. 12시, 검은색 12시.
그지?
그리고 나머지 무력 회복.
아, 아니구나. 이거 컷.
안 깨는 곳. 아래, 6시.
컷. 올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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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예, Hatek 이제 나와도 돼.
회복했어요.
오케이, 확인.
빨리 뺐다.
대연.
예언 피하고.
넘어간다.
이거 아젠 아꼈다가 기사 때 써줄게, 우리가. 아무 써줄게.
지금 3버블임.
됐고. 돌아요, 이거 밖으로.
아, 이런 패턴이 있구나.
머리 깨지면 3버블.
Hatek, Hatek.
브레스.
Hatek?
지금.
나왔지. 공대장 받고 이거 기사 내가 기사 없애고 다시 공대장 줄게.
아, 나왔어.
이렇게 암흑 걸리니까 그냥 빨리 붙을게, 그거.
암수도 던졌어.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는 게 더 낫.
확인했어. 그냥 피 깎다가 기사 오면 바로 쓰고 줄게, 이거.
똥 안에 안개, 똥.
똥, 똥.
좀 빼시고.
이거 이 마지막 기믹 뭐였냐? 까먹어. 너무 오랜만에.
이거 그거잖아, 십자. 위에 초록색.
아,
들어가는 거. 맞.
안전한 개수.
위치 가서 브리핑 해주고, 3개 있는데.
그게 마지막이었구나.
자기 위치 다 기억하시죠? 시계? 아, 뭐 시계 방향?
어.
전 셋이었던 것 같은데, 번호가 기억이 안 나.
아,
네, 저랑 셋이었어.
셋이 맞아.
워로드 둘이랑 저랑 셋이었어.
비아키스보다 쉽네.
야, 존나 쉬운데?
3버블.
이거 우리 빼박은 거지? 거의.
도발.
뭐야?
큰
시간대 십자 나올 거예요.
안 나와.
십자 나올 거예요. 기믹 확인.
세 군데 알려줘요.
여기 몇 개야?
12시 셋, 12시 셋,
여기 하나.
들어가세요.
12시 셋.
12시 3시요. 갈게요.
풀, 12시 풀, 12시 풀. 아! 뭐야?
그냥
왜?
한
아, 좋았다 이러면. 아니, 풀이라 그랬는데 갑자기 올라와서 누가 들어갔어.
안 들어왔어.
아, 그때 풀이라 그랬어요? 세 개라 그래가지고.
기사 5시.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아제나 써. 그거 호크
아, 넘겨줘. 공대 넘겨줘.
이거 아, 야, 공대형 주세요. 아지나 써, 아지나. 컨트롤 X, 컨트롤 X.
어.
좀 눌러, 좀. 안 나왔어 아직?
아제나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전멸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다시 Hatek 주면 돼. 지금부터.
넘겼어.
식.
아이 못 들어가 지금.
이거 지금 들어가면 안 돼. 꼬마. 추곡할게요, 바로.
저 표식. 중앙.
가운데 갔어요. 파도.
오, Hatek 개 잘해. 개빡쓰기.
잡았습니다.
600만 남았어. 컷.
아니, 야, 무한 CC인데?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죽이면 돼? 형 저거 한 번 돼?
개질이네.
형, 나 진짜 엄청 빨라.
예요?
이게 근데 왜 데자뷰가 쉽다고 느껴지냐? 나만 그래.
데자뷰가 더 쉬워 이거보다. <laughs>
그러니까 데자뷰가 이보다 이게 더 쉬워. 그리고 훨씬
리얼로 리얼로.
아, 아니. 쫄다 쫄 많다.
너가 블래스터라 그런 블레이드라 그런 게 아닐까?
그런가? 그거 좀 쓰레기긴 해 보정에서. 좀이 아니라 많이 쓰레기긴 해.
피하는 거.
피하는 피하는. 오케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와우.
왕 노클이다.
원투 원투.
전카가 나오네?
네, 나와요.
이거 혼자 드시고.
저 저번에 그래서 니나브 먹었잖아요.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더보기.
다 먹지 말고 더보기.
바운스로 부럽다.
25%.
아, 누클 꼽네.
이게 트라이.